중국 정부가 한국의 대표 조선사 한화오션의 미국 현지 법인 다섯 곳에 대한 제재를 나섰습니다. 제재 대상은 한화필리조선소, 한화쉬핑, 한화오션 유에스에이 인터내셔널, 한화쉬핑 홀딩스, 에이치에스유에스에이 홀딩스 등으로 중국 내 모든 개인과 기관은 이들 기업과 거래할 수 없게 됩니다. 이번 조치는 단순한 기업 제재가 아닙니다. 미중 해양 패권 경쟁이 격화되는 상황 속에서 나온 맞대응 조치로 분석이 됩니다. 최근 미국은 중국 조선업 규제와 관련해 자국 조선업 재건을 추진하며 한국 기업을 핵심 협력 대상으로 삼아왔습니다. 한화오션은 한국 조선사 최초로 미국 현지 조선소를 인수하고 기술과 경험을 미국으로 이전하며 적극 협력해왔습니다. 중국의 제재는 바로 이 지점을 겨냥한 것으로 한미 조선업 협력의 상징적 기업을 압박하며 미국의 해양 역량 강화를 견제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이번 발표가 알려지자 서울 증시에서는 한화오션 주가가 장중 약 팔 퍼센트 급락하며 큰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오는 시월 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방한을 앞두고 있어 한중 관계에도 상당한 긴장감이 예상됩니다. 중국은 이번 제재 외에도 무역법 삼백일 조 조사 결과에 따른 추가 보복 조치 가능성을 경고하며 해운, 조선, 물류 전반에서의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단순한 무역 보복을 넘어 국제 해운 조선망을 둘러싼 미중 경쟁의 연장선이라고 평가합니다. 세계 교역량의 팔십 퍼센트가 선박으로 운송되는 만큼 해양 패권 확보가 글로벌 경제 주도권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한화오션과 한국 조선업계 입장에서는 미중이라는 강대한 간, 강대국 간 힘겨루기에 끼어든 형국입니다. 향후 중국의 추가 압박과 미중 협상 흐름에 따라 기업 전략과 시장 변동성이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구월 우리나라 ICT 수출이 역대 최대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발표한 구월 ICT 수출입 동향에 따르면 ICT 수출액은 이백오십사억 삼천만 달러로 전년 동월 대비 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직전 월별 최고치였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실적을 뛰어넘은 수치입니다. 특히 반도체 수출이 두 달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며 전체 수출 증가를 이끌었습니다. 지난달 반도체 수출액은 백육십육억 이천만 달러로 메모리 반도체 고정가격 상승과 에이아이 서버 투자 확대에 따른 고부가 메모리 수요가 호실적을 견인했습니다. 반도체 외에도 통신 장비는 미국 전장용 수요와 인도 파이브지 장비 수요 증가로 삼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아이티 기기의 오엘이디 패널 적용 확대와 휴대폰, 티비, 노트북 등 전방 수요 개선으로 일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면 휴대폰은 부품업체 간 경쟁 심화로 수출이 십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 컴퓨터 주변 기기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에스에스디 수요에도 불구하고 전년 대비 십 점 일 퍼센트 줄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대만으로의 수출이 오십삼 점 오 퍼센트 급증, 유럽연합 이십이 점 팔 퍼센트, 베트남 이십 점 팔 퍼센트, 일본 십삼 퍼센트 등 대부분 주요 시장에서 수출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으로의 수출은 유일하게 사 퍼센트 감소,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고율 관세 영향이 반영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반도체는 사 점 일 퍼센트 증가했지만 컴퓨터 주변 기기 등 대부분 품목이 감소하며 전체 수출에 영향을 준 것입니다. 한편 아이씨티 수입은 백삼십칠억 팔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수출이 수입을 상회하며 무역 수지 흑자 백십육억 오천만 달러를 기록, 올 들어 최대 규모를 달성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구월 실적에 대해 글로벌 통상 환경의 불확실성과 고율 관세 속에서도 한국 반도체와 아이씨티 산업이 안정적으로 수출을 견인했다고 평가하며 에이아이와 고부가가치 메모리 시장 성장세가 향후에도 지속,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